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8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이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출애굽기 15장 8절에서 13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만 하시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바다를 움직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인도를 따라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모세가 인도한 것 같으나 사실은 모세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심을 이루시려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애굽에서 나왔다고 해서 순탄한 길이 준비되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는 길은 매우 험난하였습니다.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을 다시 붙잡아 가려고 추격해왔고 홍해바다는 자신의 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모세를 향하여 원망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대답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리라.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손에 지팡이를 들어서 바다를 가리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순종하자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라진 바다 사이로 건너갔고 하나님은 바다를 움직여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긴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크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물과 파도를 누가 제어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바다를 전능함으로 움직이십니다. 두 번째로 원수를 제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움직이실 때 바다가 갈라지고 양쪽으로 벽이 쌓이자 바다 사이로 길이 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그 길을 따라 바다 사이를 지나갔습니다. 애굽 군대가 바다 앞에 와서 보니 길이 있었습니다. 애굽의 군대와 기마병들이 바닷길을 지나 이스라엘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위기에 개입하시고 애굽 군대에 지나가는 길을 막으셨습니다. 막으신 정도가 아니라 애굽 군대를 완전히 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손을 바다 위로 내밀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양옆으로 갈라진 물이 하나로 합하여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어려움 없이 건너갔던 길을 애굽 군대는 그 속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며 죽어간 것입니다. 애굽왕 바로의 군대가 하나도 살아남지 못했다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필요할 때 물을 가르기도 하셨고 또 물을 합하기도 하셨습니다. 물을 가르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을 긴급하게 구원하기 위함이었고, 물을 합하신 이유는 이스라엘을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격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은 더 이상 애굽 군대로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람을 일으키시고 바다를 덮으심으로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원수를 제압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놀랍도록 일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기 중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체험합니다. 물 사이로 지난 이스라엘이 다시 물이 합하여지며 애굽 군대가 수장되는 것을 보았고 하나님의 큰 권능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며 경배하고 하나님의 종 모세를 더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을 경험한 후 모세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노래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모두 고백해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랫말이라 할 수 있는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고 보니 하나님보다 더 강한 존재는 세상에 없고 애굽의 그 많은 신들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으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분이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고기 내 모든
이처럼 하나님은 강하고 신비한 일을 행하십니다.
여호와
네 번째로 하나님은 백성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을 이루기 위한 일이었습니다.
아끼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은 스스로 애굽에서 나올 수 없었습니다. 강한 군대가 통치하는 왕이 있는 나라에서 작은 도시를 형성하고 사는 이스라엘이 탈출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덕에 이스라엘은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까지 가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애굽 군대의 추격 앞에서 벌벌 떨고 모세를 원망하던 이스라엘이 앞으로 닥칠 위기에 얼마나 많이 절망하겠습니까? 이처럼 나약하고 절망과 원망으로 가득한 것이 바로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바다를 무사히 건너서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이 구원하신 백성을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주의 자녀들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십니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시는 일일까요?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 것 같으십니까? 이 말씀 드리고 말씀을 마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이 한 주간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승리의 걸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